You look into my eyes and felt a feeling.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도 reformer로 전신 필라테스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빨강 두 개 끼워주셨고요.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주실 거예요. 두 뒤꿈치를 골반 너비로 올려주신 다음에 발목을 flex. 이 상태에서 풋워크 먼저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뒤꿈치로 밀고 나갔다가 내 발가락 계속 천장 방향으로 길어지면서 다리 안쪽과 엉덩이 힘을 느끼고 내 옆구리 사이사이 길어지는 것도 느끼면서 5개만 더, 4개, 3개, 2개, 마지막 하나. 오케이, 끝까지 돌아오셨어요. 자, 거기에서 내 무릎이 앞쪽으로 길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hip roll을 가기 시작할게요. 그래서 내 꼬리뼈가 쓱 길어지시면서 허벅지가 앞으로 뻗어져 나가서 엉덩이가 올라가게 됐어요. 목부터 하나씩 바닥으로 내려와서 꼬리뼈 더 먼 곳에 내려놓기. 점점 척추가 길어질 거예요. 둘, hip roll, and down. 마지막 세 번째 hip roll. 자, 올라가서 허벅지가 앞으로 길어지는 중 내 엉덩이 뒤쪽에 힘, 그 힘으로 계속해서 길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더 길어지고 싶은 거죠. 그래서 내 무릎이 앞으로 길어지고 엉덩이를 들다 보니까 carriage가 밀려나가게 됐어요. 더 늘려요. 앞뒤로 척추, 내 다리까지 늘리면서 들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엉덩이 높이가 계속 높아요. 두 번 더. And in, 들어올 때도 길어지기. 마지막 셋. And in, 그리고 목부터 하나씩 바닥으로 내려왔어요. 시원해. 다시 hip roll 후 올라가서 늘려줬어요. 거기서 오른다리 leg top. 그리고 천장으로 뻗었다가 최대한 내 가슴으로 올 수 있는 만큼 가져올 건데 이때 오른 옆구리가 짧아지지 않는지를 신경 쓰실 거예요. 발목을 flex 바꿔주면서 뒤꿈치로 저 footbar 당겨보내야지 생각. And point으로 다시 저 멀리 보내야지. And 마지막 한 번 더 보냈다가 올라오면 접어서 내려놔요. 반대쪽 왼발 뻗어서 최대한 가져올 때 내 왼쪽 옆구리 짧아지지 않게 flex로 foot bar 넘겨서 and 또 둘, 마지막 셋, and up 접어서 내려놨어요. 목부터 하나씩 바닥으로. 오케이. 자, 그대로 옆으로 굴러서 일어나 주신 다음에 빨강 하나로 바꿔주실 거고요. Foot bar를 내려줄게요. Foot bar 높이는 요렇게 살짝 남은 정도까지만. 그리고 뒤쪽에 있는 스트랩을 가지고 오셔서 천장을 바라보고 다시 누워주실 거예요. 어깨가 shoulder rest에 닿지 않게 살짝만 공간 만들어 주실 거고요. 양손으로 스트랩을 잡고 자, 두 다리는 leg top. 근데 오늘은요, 우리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최대한 고관절 접어와서 가져오는 방법도 있지만 오늘은 딱 90도를 정확하게 맞추는 거. 그렇죠. 아주 좋아요. 그래서 딱 오늘은 정말 90도 맞추고 거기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팔 천장으로 뻗어낼 때 내 어깨가 같이 따라가서 등이 동그랗게 말려있는 게 아니라 쇄골은 옆쪽 라인으로 열어내고 거기에서부터 손을 앞으로 뻗어내실 거예요. 오케이. 자, 그대로 뻗다 뻗다 보니까 손이 엉덩이까지 쭉 가서 내 쇄골 열린 거 팔 길어지는 거 확인하세요. 거기서 팔꿈치를 접어가지고 팔꿈치로 다시 바닥을 꽉 눌러주세요. 자, 이때 팔꿈치를 최대한 옆구리에 가깝게 붙여보시겠어요? 그래서 옆구리에서 너무 멀지 않게 최대한 붙여서 바닥을 눌러놨고 팔꿈치도 90도를 지켜요. 여기서 상체가 올라올게요. 끝! 자, 여기서 출발할게요. 코디네이션 뻗어요. And box. 무릎 90도. And 후. 둘. 오늘은 90도에서 멈춰요. 후. And 두 번 더. 마지막 하나.
더 올라와 주면서 팔을 접었어요. 그리고 누워주실게요. 잘하셨어요. 왼손으로 두 개 스트랩 다 잡아주신 다음에 우리 왼쪽으로 굴러서 일어나 주실 거예요. 완전히 일어나 주시고 스트랩을 바닥에다가 버려주신 다음에 다시 스프링을 빨강 두 개로 바꿔주시고 박스를 세로로 놔주실게요. shoulder rest에 딱 대주시고 swan을 하러 갈 겁니다. 그래서 양쪽 손바닥이 이렇게 foot bar에 닿을 수 있게 엎드려 주시면서 내 윗배가 바깥으로 나오게 엎드리셨는데요. 자, 내 골반뼈 앞에 만져보면 톡 튀어나온 거 있죠? 그 뼈가 여기 박스 엣지보다 한 5cm 정도 밑에 있을 수 있게 세팅할 거예요. 만졌을 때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나서 내 양손은 어깨 너비로 foot bar, 나는 중립을 찾으러 내려가요. 두 다리는 한번 골반 너비로 살짝 열어볼게요. 다리 안쪽에 힘. 자, 거기에서 swan. 시선부터 시작해서 swan으로 최대한 올라왔다가 and 후. 다시 중립. 두 번만 더. 마지막. 거기에서 다리를 최대한 내 엉덩이 힘으로 들다 들다 보니까 and up. 그렇죠. 다시 둘. 던지는 거 아니라 최대한 지그시 다리 늘어주는 걸. 맞아요. 오뚜기처럼. 두 번 더. And up. 마지막 상체 내려가고 싶었던 적이 없고 올라왔다가 and down. 잘하셨어요. 그대로 옆으로 내려와 주실 거예요. 아주 좋아요. 이 박스를 이제 요렇게 숏박스로 바꿔주실 거고요. 그렇죠. sticky pad를 가지고 오셔서 박스 중앙에 놔주실 거예요. 그리고 앉아주시면서 두 발을 골반 너비로 세팅. 양손을 박스 앞쪽을 살짝 잡아주셔서 손의 도움을 받을게요. 사실 손이라기보다는 팔과 연결해서 여기서부터의 연결성을 강조하기 위해 손을 사실 도움을 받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연결된 등과 쇄골 열리기, 내 좌골의 힘으로 내 엉덩이랑 다리 안쪽의 힘 뒤꿈치로 뻗어내요. 그래서 내 등, 엉덩이, 발끝, 정수리까지 다 연결된 거를 느끼세요. 그리고 그 연결을 가지고 roll back. 그래서 뭔가 으아, 말아야지 이런 느낌이라기보단 이 뒤꿈치에서부터 척추를 뽑아서 옆구리를 늘려서 그래서 갈 수 있는 만큼 가요.
올라올 때도 손에 도움 받아도 되니까 최대한 척추를 늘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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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주실 거예요. 두 번 더. 마지막 한 번 더. 오케이. 자, 이제는 다시 한번 팽팽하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위. 팔이 너무 벌어지지 않게요. 계속해서 위로 뻗으면서 flat back 일자로 갈 수 있는 만큼 가요. And 올라와요. 또 둘. 두 번만 더. 마지막. 오케이. 그대로 크게 손으로 원을 그려서 다시 박스 앞으로 도착. 오른발만 쓱 꺼내서 박스 쪽으로 가지고 오세요. 그랬더니 조금 헐거워지죠? 그래서 약간 뒤로 가서 앉아서 팽팽함을 다시 찾아주세요. 손에 도움 받고 있으니 최대한 척추 위로 끌어올려요. 내 옆구리도 계속 길어지는 중. 자, 뒤꿈치로 박스를 막 당겨 오시다가 오른발 그대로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싹 들어 올리세요. 그렇죠. 양손으로 허벅지 뒤를 잡아요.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그대로 뻗을게요. 하나, 아무것도 안 바뀌기. 그게 포인트예요. 둘, 그렇죠. 마지막. 셋. 자, 뻗었어요. 딱 오른발 그 자리에 있고 내가 앞으로 앞으로 가서 동그래지세요. 계속 앞으로 가요. 팔꿈치를 접어서 조금 더 뒤쪽을 늘려주고요. 이마 최대한 붙였다라고 생각. 그대로 또 그대로 유지한 채로 롤 백이에요. 모든 게 유지돼 있어요. 자, 그럼 팔꿈치 접어진 채로 내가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 롤 백을 간 거예요. 그럼 사람마다 당연히 다르겠죠. 거기에서 내 아랫배를 더 후 집어넣으니까 팔이 펴지면서 조금 더 내려가게 돼요. 맞아요. 다시 내 아랫배를 후 집어넣으면서 다시 올라와줘요. 또 내 복부의 힘으로 롤 백을 만드니까 팔이 펴졌다가 사실상 팔에서 뭔가 동작이 보이지만 팔 운동이 아니라 복부의 힘으로 지금 내가 왔다 갔다 하는 중. 다시 후 and 후 올라왔어요. 최대한 이마 붙여놓고 그대로 무게중심을 앞으로 앞으로 보냈더니 앞에 도착. 거기서 척추를 펼쳐서 올라와요. 발목을 flex.
후, 무릎 살짝 접어보시고 발날을 잡아줘요. 허리를 더 위로 끌어올려요. 필요한 만큼 접었다가 가능한 만큼 뻗어주세요. 다시 필요한 만큼 접었다가 내 오른손으로 오른 발목 안쪽 또는 이렇게 안쪽을 잡아주세요. 뒤꿈치 안쪽이나 발목 안쪽을. 그렇죠. 왼손은 박스를 잡는데 내 몸이 한쪽으로 기우뚱하지 않은지 중심을 찾아줘요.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살짝 뻗어주세요. 그렇죠. 그대로 roll back. 후, 가능한 만큼 and up 올라와요. 다시 둘, 이번에는 범위 크게 한번 가보세요. And up. 마지막 셋, and, and, and up. 무릎 접고 넣어주고 반대쪽 갈게요. 왼발 꺼내서 이렇게 뒤꿈치가 박스 앞에 닿을 수 있게 양손이 박스. 그대로 내 복부의 힘, 고관절의 힘으로 쓱 들어요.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양손이 허벅지 뒤, 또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뻗기. And 둘, 또 마지막. 자, 발 위치 거기에요. 내가 가야 됩니다. 거기서 roll back 그대로 가는 거예요. 더 이상 못 간다 싶을 때 그때 팔꿈치가 왜 펴지냐면 내 아랫배를 후 집어넣어서 roll back 하니까 펴졌다가 다시 배꼽을 후 집어넣으니까 가까워져요. 또 둘, and 하, 두 번 더, 셋, and 후. 그렇죠. 마지막 넷, and 후. 그대로 무게를 앞으로 늘려 늘려 늘려. And 척추 세우기. 무릎 살짝 접어서 발날 뻗어줘요. 다시 또 살짝 접었다가 왼손이 안으로 들어가지고 오른손은 박스를 잡아요. 다리 뻗어보세요. And roll back. And up. 시선은 정면 보고 있을게요. 둘. 그러니까 그만큼 넘어갈 수 있으면 넘어가는 건데 다 안 넘어갔으면 얘만 넘어가면 안 되겠죠? 정면 보고 있어야겠죠. 마지막 한 번만 더. 후. 에. 올라와서 접어 주실 거예요. 잘하셨어요. 조심히 바닥으로 내려와 주시고 Sticky 매트는 carriage에 내려놓은 다음에 박스를 치워주실게요. 헤드레스트를 높게 올려주시고 sticky pad를 그 사이에 넣어주고 foot bar를 높게 빨강 하나, 흰색 하나. 오케이. 자, 먼저 양손으로 이렇게 foot bar의 어깨 너비로 잡고 올라가셔서 플랭크 자세 만들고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두 다리 요 방금 sticky pad 깔았잖아요. 헤드레스트에다가 거기에다가 두 무릎을 쭉 펴서 플랭크를 한번 찾아볼 거예요. 짠! 그렇죠. 맞아요. 그럼 carriage 하나도 안 밀고 만들 수가 있어요. 쇄골 넓게 연 채로 손을 뻗어내고 내 뒤꿈치 더 멀리 다리 안쪽과 엉덩이의 힘이에요. 아주 좋아요. 자, 그대로 내려갈 건데요. 무릎 다 핀 채로 오른발 앞쪽으로 멀리 끌어내려서 내려왔어요. 자, 그리고 왼발 무릎 다 핀 채로 내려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올 수 있었으면 올라가는 것도 다 핀 채로 가능하겠죠? 그래서 내 손 어깨 너비 방금 세팅했던 데 기억해요. 그래서 가까운 손 하셔도 되고 먼 손 하셔도 됩니다. 이게 method마다 차이가 있어서 그냥 본인 더 편하신 걸로 하실게요. 엄마 뭐가 더 편해? 먼 손 먼저, 가까운 손 먼저? 뭐라도. 오케이, 그러면은 가까운 손 먼저 한번 짚어주실 거고요. 왼다리 뻗은 채로 아까 올려놨던 거기에요. 그리고 왼손 잡아주실 거예요. 먼 손이 되겠죠, 이번에는. 그리고 나서 남은 다리만 착 하면 한 번에 플랭크가 완성이에요. 내 좌골에서부터 뒤꿈치를 계속 뻗어내고 있어요. 그 뻗는 힘이 그냥 carriage를 밀고 나갈 거예요. 그리고 다시 정수리 앞쪽으로 뻗어내면서 들어와요. 다시 둘. 그래서 long stretch에도 디테일이 진짜 많거든요. 그것도 앞으로 계속해서 리포머 백과사전 시리즈 이어나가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드리고 싶은 말이 디테일이 진짜 많아요. 마지막. 끝까지 들어왔어요. 그대로 머리부터 동글 말아서 발이 shoulder rest보다 오늘 조금 더 앞에 올게요. 맞아요. 오케이. 자, 거기에서 손바닥으로 한 번 더 foot bar를 밀어내면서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볼게요. 그렇죠. 무게 살짝 앞으로 와볼까요? 좋아요. 팔을 더 길게 뽑아내시고 발가락 10개를 up 들어요. 발볼로 바닥을 눌렀어요. 뒤꿈치로도 뒤꿈치의 힘으로 얘를 밀었다. 후 들어온다 생각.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오케이. 잘하셨어요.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려오실 거예요. 오케이. 자, 이제는 흰색 하나를 빼주실 거예요. 맞아요. 자, 이제 옆으로 한번 앉아볼 건데 그냥 요렇게 두 무릎을 포개서 앉아보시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지금 오른 무릎이 아래에 와 있고 왼 무릎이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포개준 상태로 앉았어요. 이제 오른손은 내 무릎과 같은 선상에다 두실 거예요. 그럼 엉덩이보다 좀 앞에 있겠죠. 어차피 저희가 일어나게 되면 무릎과 손이 한 선상에 맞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손바닥 통통한 부분 이렇게 대줬어요. 앞에 있다. 내 다리 한쪽과 엉덩이의 힘, 방금 롱 스트레치 할 때 쓰셨잖아요. 그 힘을 그대로 여기서도 쓰실 거예요. 안쪽 엉덩이의 힘이요. 자, 무릎, 손을 믿고 플랭크로 짠 하고 일어날게요. 왼손도 뻗어줄 거예요. 짠! 그렇죠! Good! 좋아요. 자, 여기에서 밀고 나갔다가 후, 두 개만 더. 둘, 마지막 하나. 오케이. 잘하셨어요. 앉으면 돌아오는 거. 너무 잘하셨어요. 뒤돌아서 반대쪽 한번 가볼게요. 무릎을 대주고 포개주신 다음에 내 무릎과 같은 선상에다가 내 왼손. 그렇죠. 좋아요. 다리 한쪽과 엉덩이 아랫배 힘으로 일으켜서 짠! Good! 갈까요? 하나, 후, 좋아요. 둘, 양쪽 옆구리 길이 최대한 똑같이 맞춰주면서 셋, and, 후, 오케이. 앉으셔도 돼요. 잘하셨어요. 오케이, 이제는 다시 한번 아래로 내려와 주셨다가 요거를 무릎을 핀 상태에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도전해보고 어렵다? 그럼 무릎 접고 지금 하신 버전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자, 지금 reformer를 보고 섰을 때 저는 지금 오른쪽 편에 foot bar가 있어요. 그렇게 맞추도록 할게요. 오른손이 foot bar의 가운데에 갈 준비요. 그리고 나서 왼발이 앞쪽에 있는 요렇게 shoulder rest에 갈 건데 발바닥이 닿을 수 있게 먼저 위치를 찾아볼게요. 맞아요. 잠깐 오른발이 뒤로 가겠죠. 그래서 오른발은 아치쯤이 shoulder rest 닿을 수 있게 올라가 주세요. 그렇죠. 잘하셨어요. 플랭크. 짠! 짠! Good! 여기서 방금처럼 아까처럼 갔다가 후, 많이 못 움직여도 돼요. 둘, 후, 마지막 셋, 후. 거기서요. 아까 elephant 했잖아요. 머리 동글 말아서 안으로 쑥 들어가 볼게요. 그렇죠? And 돌아와서 잘하셨어요. 그대로 무릎 접고 앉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발을 하나씩 내려서 돌아오셔도 됩니다. 잘하셨어요. 오케이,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왼손이 foot bar의 가운데에 갈 거예요. 오른발이 앞쪽에 있는 shoulder rest에 발바닥이 carriage에 닿을 수 있게 왼발이 대충 아치가 닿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번쩍 올라와줘요. 그렇죠? Plank, side plank. Good! 엉덩이 조금 더 앞으로 보내줘요. 맞아요. 갈까요? 하나, 후, 좋아요. 둘, 마지막, 셋, 후. 거기서 맞아요. 머리부터 동글 말아서 elephant를 찾았다가 다시 사이드로 와줄 거고요. 발 내려주시면서 돌아오실 거예요. 잘하셨어요. 그대로 손등을 carriage에 이렇게 대주셔서 맞아요. 주먹을 쥐었다 풀었다 쥐었다 풀었다. 오케이. Sticky 매트를 그대로 가지고 가운데까지 끌고 와주세요. 그리고 스프링을 빨강 두 개, 그래서 하나만 추가해 주시면 돼요. 앉아서 두 발을 V자로 foot bar 위에 올려놓으실 거고요. 자, 오늘은요, 우리 평상시 엉덩이 위에 어깨 있을 수 있게 해서 약간 C커브 만들잖아요. 자, 오늘은 엉덩이 뒤로 밀리는 게 하나도 없게 약간 앞으로 spine stretch forward 된 것처럼 동그래질게요. 그래서 나는 여기가 너무 가깝다? 그럼 엉덩이 살짝 뒤로 빼셔도 괜찮으니 내 골반이 뒤로 빠지거나 오늘은 이렇게 뒤로 빠진 C커브 말고 여기에서부터 앞으로 spine stretch forward 하듯이 동그래진 모양 찾아볼 거예요. 그렇죠. 아주 좋아요. 다리 한쪽과 엉덩이의 힘이요. 그리고 가볼게요. 프레스. 다리 한쪽 엉덩이 아랫배. 이때 허리 뒤랑 등 뒤 늘어나는 거 느껴요? 오케이. 무게 더 앞으로. 그렇죠. 더 앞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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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거기서 무릎 접어 들어갈게요. 그렇죠. 아주 좋아요. 다시 둘. 가서 이제 발목 움직임도 더 해볼게요. And 후. 네 개 더. 네. And 후. 또 셋. And 후. 둘. 후. 마지막. 하나. And in. 좋아요. 자, 그대로 척추를 세워주시면서 오늘은 주먹 요렇게 갖다 댈게요. 내 주먹에서부터 척추를 펼쳐주세요. 허리 최대한 위로 끌어올려놨어요. 쇄골 열어주셨어요. 하나, and 후. 또 둘, and 후. 셋, 넷, 두 개 더. 마지막 하나, 후. 그대로 빨강 하나를 빼주실 거고요. 가장자리에 있는 걸. 그렇죠. 손을 앞으로 나란히. 오케이. And 갔다가 후 들어오기. 둘. 점점 옆구리가 길어져요. 셋. 마지막. 이제 오른쪽으로 twist and 후. 왼쪽. 둘. 왼쪽. 마지막. 셋. 후. And 왼쪽. 후. 천천히 옆으로 내려오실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왼쪽 다리를 shoulder rest에 대줄 수 있게 올려놓으시고 양손은 풋바, 오른발 앞으로 많이 빼주세요. 오케이. 자, 내 왼쪽 엉덩이의 힘으로 앞쪽을 열어줄 건데 이렇게 짓누르실 필요 없어요. 그냥 팬티라인 접혀지지 않을 정도까지 살짝 밀고 나가서 그 발, 무릎에서부터 척추 위로 끌어올려줘요. 그 위로 끌어올리는 느낌을 유지하면서 늘려줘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누르실 필요 없습니다. 엉덩이 힘 들어갔고 늘어나고 끌어올리기만 해주면 돼요. And in. 또 둘. 마지막. 셋. 자, 거기에서요. 왼손을 앞으로, 위로, 오른쪽. 돌아왔다가 한 번만 더. 오케이. 돌아오실 거예요. 반대쪽으로 이동하셔서 오른발을 올려주시고 왼발을 앞으로 많이, 오른 엉덩이 힘이 들어가는 만큼 밀고 나가서 아랫배 옆구리 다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 힘으로 갔다가 and 끌어올리기. 또 둘. 마지막이에요. 셋. 한 번 더 가서요. 후. 오른손. Side bend. 한 번만 더.
오케이. 돌아오면 손 내려주시고 끌고 올라오실 거예요. 좋아요. 자, 이제는 내려오셨다가 shoulder rest를 딱 바라보셨어요. 내 오른손 왼손 한번 shoulder rest를 잡아볼게요. 맞아요. 그리고 무릎을 꿇고 앉아보세요. 그리고 나서 내 한쪽 오른쪽 발가락 5개를 먼저 뒤에 풋발 딱 찾아요. 오른 무릎이 떨어졌잖아요. 왼 무릎도 떼면서 얘를 한번 쭉 펴볼까요? 그렇죠. 오케이. 자, 여기에서 최대한 elephant 한 번만 찾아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한번 그대로 내려와 볼게요. 중간에 무서우면 carriage에 내리시면 돼요. 그렇죠. 발도 내려주고, 오케이. 자, 그럼 요 elephant를 한 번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도전이에요. 손, 왼발이 먼저 풋바요. 방금 왔던 길 그냥 그대로 거꾸로 가는 거예요. Elephant로 척추를 번쩍 끌어올려요. 그렇죠. 너무 잘했다. And plank. 팔 한번 밀었다가 들어왔다가 and elephant. 잘하셨어요? 내려갈 거예요? 짠! 짠! 그렇죠. 이렇게 오늘 운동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